자, 이 문제는요, 요거를 읽을 수 있어야 돼. 이게 에스엔이라고 읽을 수 있겠니? 봐봐요. K는 일서부터 이, 삼, 사 해가지고 n까지 합이잖아. 첫째 항서부터 n항까지 합을 우리 보통 이렇게 표시하잖아. 그쵸? 아, 이게 n제곱 더하기 이엔입니다 라고 주어진 거랑 똑같은 문제였던 거야. 이거를 이렇게 표현해 준 것 뿐이야. 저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뭐를 가져갈 수 있냐면 일반항 에이엔을 찾을 수 있단 말이지. 자, 일반항 에이엔을 찾아, 찾게 되면, 자, n에다가 이케이를 집어넣으면 얘의 모습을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럼 게임 끝이지. 자, 한번 가봅시다. 에이엔은 어떻게 구합니까? 에스엔에서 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 뺀 거. 됐어요? 자, 이거는 n이 이 이상일 때만 알 수 있어. 그럼 첫 번째 항은요? 어떻게 알아요? 첫 번째 항은 에스원을 통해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찾아봅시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보자고요. 엔 마이너스 일을 제곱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전개하면 n제곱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이엔 없어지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자, 그래서 자, 요거 먼저 계산해보고 갈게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뺀 거는 자, n제곱 n제곱 없어지고요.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럼 여기다 써봅니다. 자, 에이엔은 우리가 알아냈는데 이엔 플러스 일이래. n이 이 이상일 때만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럼 첫 번째 항은요, 이 방법으로는 알 수 없고, 자, 에스원과 같다는 건 알 수 있어. 자, 여기다 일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됩니까? 일 더하기 이니까 삼 이렇게. 자, 이렇게 나눠 썼는데, 어, 잘 보니까 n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얘도 삼 되거든요? 굳이 n이 이 이상 이렇게 나눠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에이엔은 이엔 플러스 일입니다. 언제부터? n은 일 이상부터 다 성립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렇게 하고서 이제 이 문제 갑니다. 자, 가봅시다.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십까지 k의 a의 이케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된 거잖아. 어? 에이 이케이는 여기서 이케이 모습 구할 수 있니? n에다가 이케이를 집어넣은 거야. 그럼 이에다가 n에다가 이케이를 집어넣었으니까 이렇게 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얼마야? 사 케이 더하기 일 이거네. 아, 얘의 모습이 사 케이 더하기 일이라는 거죠. 음, 그러면 다시 써볼게요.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십까지 k에 사 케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시그마 k는 일서부터 십까지 사 케이 제곱 더하기 k 이렇게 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얘는 사 곱하기 육분의 십에 십일에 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K 공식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십에 십일 이렇게 되겠죠. 자, 약분 한번 해봅시다. 자, 약분.
음, 삼, 칠은 이십일, 삼, 이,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이, 이, 사 이렇게 됐어요? 음, 그러면 얘는 얼마냐면 칠십칠 곱하기 이십 더하기 여기는요 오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자, 여기는 이, 칠에 십사, 이, 칠에 십사, 백오십사, 공, 일오사공이고요. 오십오를 더하니까 얼마입니까? 천오백구십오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답은 천오백구십오.